제 장인은 좌익 활동을 하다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해방되는 해에 실명을 하셔서 앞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무슨 일을 얼마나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결혼하기 훨씬 전에 돌아가셨는데 저는 이 사실을 알고 제 아내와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잘 키우고 지금까지 서로 사랑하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뭐가 잘못됐습니까? 이런 아내는 제가 버려야 합니까? 그렇게 하면 대통령 자격이 있고 이 아내를 그대로 사랑하면 대통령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심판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여러분이 그런 아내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대통령 자격이 없다고 판단하신다면 저 대통령 후보 그만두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라고 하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곰곰이입니다. 오늘은 좀 다르게 시작했죠? 이 연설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연설 중 가장 강렬한 기억으로 남아있는 연설인데요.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천이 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인천 지역 국민 경선에서 한 연설입니다. 장인의 좌익활동 경력을 문제 삼으면서 보수 언론이 노무현 후보를 향한 색깔 공세가 한참 벌어질 때 노무현 전 대통령의 대응이었습니다. 색깔론을 피해가지 않고 정면 승부하면서 오히려 여론을 뒤집어 버렸죠. 두고두고 회자되는 연설입니다. 오월 이십삼일은 노무현 전 대통령의 서거일입니다. 그래서 노무현 전 대통령과 관련된 콘텐츠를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여러 고민을 하다가 명연설 십 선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우리 정치사에서 달변가 중 한 명으로 꼽힙니다. 연설비서관이 연설문을 써줘도 직접 많이 고쳤다고 하죠. 그 자신이 글을 상당히 잘 쓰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열 개를 고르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워낙에 많았기 때문인데요. 객관적 평가라기보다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생각을 잘 드러내는 그런 연설들을 골랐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명연설들이 있을 텐데요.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 서로 의견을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정치인 리뷰 특별편 노무현 전 대통령의 명연설 십 선 시작하겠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천구백팔십팔 년 십삼 대 총선에서 부산 동구에서 당선돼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이 어떤 생각으로 정치를 시작했는지 확고하게 보여주는 연설이 있습니다. 바로 대정부 질의인데요. 노동자, 농민, 도시빈민, 약자들의 편에 섰던 인권 변호사가 국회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 수 있는지 제대로 보여주는 연설이었습니다. 국무위원들에게 답변을 요구하지도 않았어요. 한국 사회의 문제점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군부 독재의 문제점을 제대로 폭로했던 연설이었죠. 그리고 통쾌한 한마디까지 던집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사회는 더불어 사는 사람 모두가 좀 먹는 것, 입는 것 이런 걱정 좀 안 하고 더럽고 안 입고 온 꼬라지 좀 안 보고 그래서 하루하루가 좀 신명나게 이어지는 그런 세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일 이런 세상이 좀 지나친 욕심이라면은 적어도 살기가 힘이 들어서 아니면 분하고 서러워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일은 좀 없는 세상, 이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동자와 농민이 다 함께 잘 살게 되고 임금의 격차가 줄어져서 굳이 일류대학을 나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높은 자리에 그리고 안 올라가도 사람 대접 받을 수 있는 세상이 되면은, 그런 세상이 와도 지금처럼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치열한 경쟁을 견디지 못해서 교육이 비인간화되고 어린아이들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런 사태가 발생할 것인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총리가 말한 체제라는 말이 민주주의를 뜻하는 것이라면 그 체제는 군부 독재에 의해서 이미 파괴되어 버렸습니다. 체제라는 말이 자본주의를 뜻하는 것이라면 그 체제도 이미 독점 재벌들에 의해서 반신불수가 되어버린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본가들의 끝없는 탐욕과 정부의 잘못된 노동정책이 그 반신불수의 체제나마 위태롭게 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월남전 생각이 납니다. 월남전에 대해서 온 세계가 비난을 하고 민족의 자율성을 들어서 비난하는 견해가 있었을 때 정부는 슬그머니 여론을 이렇게 조성했습니다. 월남전에 참여해서 벌어온 돈으로 우리의 경제가 발전됐노라고 이렇게 사람들을 속이려 했습니다. 바로 이 발상이야말로 돈이면은 무슨 짓이든 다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나라 백성 몇만 명이든 죽일 수 있다는 끔찍한 발상입니다. 저는 이렇게 묻겠습니다. 그런 발상을 가진 사람들에게, 파이를 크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니네들 자식 데려다가 죽이란 말이야. 춥고 배고프고 힘없는 노동자들 말고 바로 바로 당신들의 자식을 데려다가 현장에서 죽이면서 이 나라의 경제를 발전시킵시다.
이런 노무현 전 대통령의 생각은 훗날 이렇게 정의됩니다. 사람 사는 세상, 노무현 재단의 슬로건이죠. 아쉽게도 동영상 원본을 찾지 못해서 육성본을 찾아서 편집했습니다. 이 연설이 상당히 긴데요. 전체가 담긴 영상은 링크에 넣어둘 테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풀 영상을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통일민주당 총재였던 김영삼 전 대통령이 영입하고 공천해서 국회의원이 됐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보셨듯 국회의원 노무현은 군부 독재와 결코 타협할 수 없는 인물이었죠. 그런데 그가 국회의원이 되고 그가 속한 통일민주당은 전두환 노태우의 민정당, 박정희를 잇는 김종필의 공화당과 삼 당 합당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렇게 탄생한 정당이 민주자유당, 지금 자유한국당의 전신인 민자당이죠. 도저히 납득할 수 없었던 합당, 국회의원 노무현은 강하게 항의합니다. 이것은 연설은 아니었지만 노무현 전 대통령이 어떤 인물인지를 제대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명언이 나옵니다. 이 있습니다.
이의가 있으면 반대 토론을 해야 합니다.
자, 장내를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토론과 설득이 없는 회의가 어디 있습니까? 토론과 설득이 없는 회의도 있습니까?
신당 창당 만세 성찬하겠습니다. 만세! 만세!
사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전체 정치 인생 중에서 당선된 선거가 세 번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천구백팔십팔 년 총선과 천구백구십팔 년 재보궐선거, 그리고 이천이 년 대선이었습니다. 하지만 출마는 상당히 많이 했고 다 떨어졌습니다. 주로 부산에서 출마해서 떨어졌죠. 노무현 전 대통령의 정치 목표 중 하나가 지역감정, 지역주의를 타파하는 것이었습니다. 삼 당 합당 이후 국회의원 노무현은 김영삼과 결별을 선언합니다. 야당 생활이 시작된 것이죠. 삼 당 합당과 김영삼 정부 출범 이 과정에서 부산은 민자당의 아성이 됩니다. 부산 경남이 김영삼 전 대통령의 출신지였고 여당이었기 때문에 김대중 정부에서도 부산은 한나라당의 아성이었습니다. 그래서 부산에서 김영삼과 결별한다는 것은 사실상 당선을 포기한 것과 마찬가지였어요. 민자당, 한나라당이 완전히 싹쓸이하는 지역에서 야당으로, 민주당으로 출마하는 것은 당선을 거의 포기한 것이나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노무현 전 대통령은 계속 도전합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총선 부산 동구 국회의원 출마 낙선, 천구백구십오 년 부산시장 출마 낙선, 천구백구십육 년 노무현 전 대통령은 서울 종로 정치 일 번지에 출마합니다. 상대 후보는 이명박이었습니다. 아쉽게 낙선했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찾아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이명박 국회의원이 선거법 위반으로 의원직을 상실한 겁니다. 보궐선거에 출마해서 당선됩니다. 그리고 이천 년 총선이 열리죠. 노무현 전 대통령은 현직 지역구였던 종로를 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부산으로 내려갑니다. 지역주의 벽을 깨겠다면서 부산 북강서 을에 출마합니다. 그리고 낙선합니다. 이 무모한 도전에 국민들이, 인터넷이 응답했습니다. 바로 정치인 첫 팬클럽 노사모가 만들어진 것이죠. 그리고 노사모는 그에게 별명을 붙여줬습니다. 바보 노무현.
영남과 호남 모두에서 지지받을 수 있고, 그래서 동과 서를 하나로 합쳐서 광주에서 콩이면 부산에도 콩이고 대구에서도 콩인 옳고 그름을 중심으로 해서 인물과 정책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정치를 해나갈 수 있는, 그래서 국민들에게 봉사할 수 있는 새로운 정치를 이 노무현이 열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지역주의를 타파하겠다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선거 유세 장면은 명연설 중 하나로 꼽힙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정의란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 대선에 출마하면서 불의에 맞선 새로운 역사에 도전한다 라고 말합니다. 모난돌이 정 맞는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그 전까지의 도전에 대해서 이 역사를 뒤집겠다면서요. 불의에 맞선 새로운 역사, 이것은 이후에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이라는 표현으로 정립됩니다. 긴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이 연설 보시죠.
조선건국 이래로 육백 년 동안 우리는 권력에 맞서서 권력을 한 번도 바꾸지 보지 못했다. 비록 그것이 정의라 할지라도, 비록 그것이 진리라 할지라도 권력이 싫어하는 말을 했던 사람은 또는 진리를 내세워서 권력에 저항했던 사람들은 전부 죽임을 당했다. 그 자손들까지 멸문지화를 당했다. 폐가망신했다. 육백 년 동안 한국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고자 하는 사람은 모두 권력에 줄을 서서 손바닥을 비비고 머리를 조아려야 했다. 그저 밥이나 먹고 살고 싶으면 세상에서 어떤 부정이 저질러져도 어떤 불의가 우리 앞에서 벌어지고 있어도 강자가 부당하게 약자를 짓밟고 있어도 모른 척하고 고개 숙이고 외면했어요. 눈 감고 귀를 막고 비굴한 삶을 사는 사람만이 목숨을 부지하면서 밥이라도 먹고 살 수 있던 우리 육백 년의 역사, 제 어머니가 제게 남겨주었던 제 가구는 야 이놈아, 모란돌이 정 만든다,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바람 부는 대로 물결 치는 대로 눈치 보며 살아라. 팔십 년대 시위하다가 감옥 간 우리의 정의롭고 혈기 넘치는 우리 젊은 아이들에게 그 어머니들이 간곡히 간곡히 타일렀던 그들의 가훈 역시 야 이놈아, 계란으로 바위치기다, 그만둬라, 너는 뒤로 빠져라. 이 비겁한 교훈을 가르쳐야 했던 우리의 육백 년의 역사, 이 역사를 청산해야 한다. 권력에 맞서서 당당하게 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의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이제 비로소 우리의 젊은이들이 따뜻하게 정의를 얘기할 수 있고 따뜻하게 불의에 맞설 수 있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연설 중에는 한국 현대사와 관련된 연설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곡된 역사를 바로 세우고 비뚤어진 사회를 바로 세우는 관점을 제시하는 연설이 많습니다. 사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연설들만 모아봐도 한국 현대사 강의라고 부를 수 있을 정도죠. 그가 처음 국민들에게 그의 역사인식을 제대로 보여준 장면은 바로 오공청문회였습니다. 초선 노무현 의원을 일약 스타로 만든 장면이었는데요. 정주영 전 현대그룹 회장, 장세동 전 안기부장 이런 사람들을 상대로 격하지만 차분한 어조로 그들에게 질문하죠. 당시 노무현 의원의 청문회는 청문회의 교본으로 받아들여지기도 합니다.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권부에는 오 년 동안에 삼십사억 오천만 원이라는 돈을 널렁널렁 갖다 주면서 내 공장에서 내 돈 벌어주려고 일하다가 죽었던 이 노동자에 대해서 사천만 원 주느냐 팔천만 원 주느냐를 가지고 그렇게 싸워야 합니까? 그것이 인도적입니까? 그것이 기업이 할 일입니까? 답변하십시오.
증인 안전기획부장으로 근무하셨죠?
예, 예,
예? 수사 업무도 있죠.
있습니다.
그리고 특수한 법률에 관해서, 범죄에 관해서 수사를 하면서 법률적인 업무를 많이 취급하시죠.
아, 기본적인 세부적인 것은 실무자들이 하고 어, 일반 상식적으로는 전부 알고 있습니다.
공직자의, 공직자의 윤리에 관한, 속하는, 윤리에 해당되는 공직자의 업무에 관한 것도 취급하시죠.
기본적인 것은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정치자금법만 모릅니까?
아, 정치자금법의 일반적인 사항은 알지만은 그 세부적으로 어떤 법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하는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정치자금법에 관한 규정도 모르고 어떤 정치자금이 합법적이고 불법적인 것도 모르는 안전기획부장에게 이 나라의 안전을 맡겼습니까? 증인은 그랬다고 생각합니까?
그렇게 개인적인 인신을 가시지 말고.
인신공격이 아니고 증인이 오늘 증, 그 답변이, 답변을 회피하는 것이 매우 불성실한 답변이기 때문에 이렇게 묻는 겁니다. 전경련은 법률이나 금융정책이나 조세정책 또는 토지정책 등에 있어서 상당한 영향력 행사를 위해서 정부나 의회나 정당을 상대로 교섭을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까?
아직까지는 우리나라 의회 정치가 제대로 안 됐기 때문에 주로 정부를 상대로 했습니다.
예, 정부를 주로 상대했습니까?
네.
그거야 그렇죠. 칼자루를 정부가 오로지 쥐고 있고 의회 이거야 뭐 바위저고리였으니까요.
네, 그렇습니다. 뭐 여지껏 그랬습니다.
예.
하지만 이 청문회에서 전두환 씨는 질문을 받지 않고 자기 입장만 읽고 퇴장해버립니다. 분노한 노무현 의원은 명패를 던져버리죠. 국민들의 분노는 어찌할 겁니까? 그는 강하게 항의했고 시간이 흘러서 이천이 년 대선에서 대통령이 되고 난 후 이천삼 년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 기념식에 참석합니다. 그렇다면 노무현 전 대통령은 오일팔 광주민주화운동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었을까요? 그는 이천삼 년부터 오 년 동안 오일팔 기념식에 참석을 했고요. 이천삼 년 기념식에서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재정의합니다.
광주 민주화 운동은 우리 역사, 아니 세계의 민주주의 역사에 지울 수 없는 큰 발자취를 남겼습니다. 무엇보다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역사의 교훈을 남겨주었습니다. 지금 오일팔 광주는 승리의 역사로 부활되어 있습니다. 오일팔 광주에서 시작된 민주화의 뜨거운 열기는 팔십칠 년 유월 항쟁으로 이어져 마침내 평화적 정권교체를 이룩하는 토대가 되었고 오늘 참여정부를 탄생시켰습니다. 무엇보다도 국민이 진정한 주인으로 대접받는 정치와 행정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정직하게 땀 흘려 노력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사회, 정의가 승리하는 역사를 만들어가야 하겠습니다.
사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김영삼 정부, 김대중 정부에서도 재조명하고 진상을 규명하고 재평가하는 작업들이 이루어졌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사삼 민중항쟁, 사삼 제주항쟁에 대해서도 진상조사와 재평가, 명예회복 작업을 했죠.
처음으로 국가를 대표해 사삼 희생자들과 피해자들에게 사과의 뜻을 밝힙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 사삼 추모식에 참석해서 다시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명언을 하죠. 자랑스러운 역사든 부끄러운 역사든 역사는 있는 그대로 밝히고 정리해 나가야 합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역사에 대한 인식이 제대로 드러나는 연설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오십팔 년 전 분단과 냉전이 불러온 불행한 역사 속에서 무고하게 희생당한 분들의 넋을 위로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 모였습니다. 저는 먼저 깊은 애도의 마음으로 사삼 영령들을 추모하며 삼가 명복을 빕니다. 오랜 세월 말로 다 할 수 없는 억울함을 가슴에 감추고 고통을 견디어 오신 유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무력 충돌과 진압 과정에서 국가 권력이 불법하게 행사되었던 잘못에 대해서 제주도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자랑스러운 역사이든 부끄러운 역사이든 역사는 있는 그대로 밝히고 정리해 나가야 합니다. 특히 국가 권력에 의해서 저질러진 잘못은 반드시 정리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국가 권력은 어떠한 경우에도 합법적으로 행사되어야 하고 일탈에 대한 책임은 특별히 무겁게 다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용서와 화해를 말하기 전에 억울하게 고통받은 분들의 상처를 치유하고 명예를 회복해 주어야 합니다. 이것은 국가가 해야 할 최소한의 도리이자 의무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국가 권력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확보되고 그 위에서 우리 국민들이 함께 상생하고 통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가 권력에 의해 저질러진 잘못은 반드시 정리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이 말은 역사에만 적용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재임 기간에 경찰의 시위 진압에 의해서 농민 두 분이 사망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때 노무현 전 대통령은 직접 담화문을 발표해 사과했습니다. 국가 권력, 공권력이 국민을 죽였다면 그것은 국가가 사과해야 한다는 입장이었죠. 공권력의 사용은 엄격히 제한되어야 한다는 그의 신념이 드러나는 장면이었습니다. 한일 관계는 언제나 뜨거운 감자였습니다. 특히 독도망언, 야스쿠니 신사참배 뭐 이런 사건들이 벌어질 때마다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이천육 년 사월이었죠. 일본 순시선이 독도와 울릉도 사이를 지나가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명백한 영해 침범이었죠. 이때 노무현 전 대통령은 한일 관계에 대한 대통령 특별 담화문을 발표했습니다. 이 담화문은 한일 관계의 본질을 설명해주는 명연설로 꼽힙니다. 그래서 한일 관계에 대한 여러 가지 논란이 나올 때마다 이 영상은 계속 회자되고 있죠. 뿐만 아니라 강제징용, 일본군 위안부 등 그동안 묻혀왔던 여러 가지 일제의 만행들을 언급함으로 해서 청산해야 할 일제 과거사 문제들을 정리해내는 연설이기도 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그냥 우리 땅이 아니라 사십 년 통한의 역사가 뚜렷하게 새겨져 있는 역사의 땅입니다. 독도는 일본의 한반도 침탈 과정에서 가장 먼저 병탄되었던 우리 땅입니다. 일본이 러일 전쟁 중에 전쟁 수행을 목적으로 편입하고 점령했던 땅입니다. 러일 전쟁은 제국주의 일본이 한국에 대한 지배권을 확보하기 위해 일으킨 한반도 침략 전쟁입니다. 일본은 러일 전쟁을 빌미로 우리 땅에 군대를 상륙시켜 한반도를 점령했습니다. 군대를 동원하여 왕궁을 포위하고 황실과 정부를 협박하여 한일 의정서를 강제로 체결하고 토지와 한국민을 마음대로 징발하고 군사시설을 마음대로 설치했습니다. 우리 국토 일부에서 일방적으로 군정을 실시하고 나중에는 재정권과 외교권마저 박탈하여 우리의 주권을 유린했습니다. 일본은 이런 와중에 독도를 자국 영토로 편입하고 망루와 전선을 가설하여 전쟁에 이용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한반도에 대한 군사적 점령 상태를 계속하면서 국권을 박탈하고 식민지 지배권을 확보하였습니다. 지금 일본이 독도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제국주의 침략 전쟁에 의한 점령지의 권리, 나아가서는 과거 식민지 영토권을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국의 완전한 해방과 독립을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또한 과거 일본이 저지른 침략전쟁과 학살, 사십 년간에 걸친 수탈과 고문, 투옥, 강제징용, 심지어 위안부까지 동원했던 그 범죄의 역사에 대한 정당성을 주장하는 행위입니다.
이번 연설도 노무현 전 대통령의 연설 중에 상당히 유명한 연설입니다. 바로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이런 명언을 남긴 연설이었는데요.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를 거부하는, 하지 말아야 한다는 전직 장성들의 주장에 대해서 정면으로 비판하는 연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연설은 이른바 자주국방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설명하는 연설이기도 했죠.
대한민국 군대들 지금까지 뭐 했노 이게. 나도 군대 갔다 왔고 예비군 훈련까지 다 받았는데 심심하면 사람한테 세금 내라 하고 불러다가 뺑뺑이 돌리고 훈련시키고 했는데 그 위에 사람들은 뭐 해서 작전 통제권 자기들 나라 자기 군대 작전 통제도 한 개 제대로 할 수 없는 군대를 만들어 놔놓고 나 국방장관이요, 나 참모총장이요, 그렇게 별들 달고 끄드럭거리고 말았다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작통권 회수하면 안 된다고 줄줄이 모여가가지고 성명 내고 자기들의 직무유기 아닙니까? 부끄러운 줄을 알아야지. 이렇게 수치스러운 일들 하고 작통권 돌려받으면 우리 한국군들 잘해요. 경제도 잘하고 문화도 잘하고 영화도 잘하고 한국 사람들이 외국 나가보니까 못하는 게 없는데 전화기도 잘 만들고 차도 잘 만들고 배도 잘 만들고 못하는 게 없는데 왜 작전 통제권만 왜 못한다는 얘기입니까? 그 많은 돈을 우리 군인들이 다 떡 사먹었느냐 이게. 시끄럽게 할, 안 하고 그냥 넘어가면 좋은데 제가 왜 그걸 옮겼냐? 옮기는데 동의했냐? 심리적 의존관계, 의존 상태를 벗어나야 됩니다. 국민들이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라고 하는 의지와 자신감을 가지고 있어야 국방이 되는 것이지, 미국한테 매달려가지고 바지가랑이 매달려가지고 엉덩이, 미국 엉덩이 뒤에서 숨어가지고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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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 믿겠다. 이게 자주국가의 국민들의 안보의식일 수가 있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되겠습니까?
국방이 분단 상황에서 우리나라를 지키는 것이라면 통일은 북한과 대화하고 공존하며 미래를 함께 논의하는 과정이죠. 노무현 전 대통령은 김대중 전 대통령에 이어서 남북 정상회담을 성사시킵니다. 김대중 대통령 때는 비행기로 북한으로 갔다면 노무현 대통령은 육로를 통해서 북한으로 갑니다. 이 자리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은 유명한 말을 남깁니다.
이제 저는 이번에 대통령으로서 이 검단의 선을 넘어갑니다. 제가 다녀오면 또 더 많은 사람들이 다녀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마침내 이 검단의 선도 점차 지워질 것입니다. 장벽은 무너질 것입니다. 제 이번 걸음이 검단의 벽을 허물고 민족의 고통을 해, 해소하고 그동안에 당해왔던 우리 민족, 그 많은 고통들을 이제 넘어서서 평화와 번영에 가는, 번영의 길로 가는 그런 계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타깝게도 금단의 선은 다음 정권에서 다시 높아지기 시작했고 그 다음 정권에서는 훨씬 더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정권이 바뀌고 이번 정권 들어서 문재인 대통령은 판문점에서 금단의 선을 다시 넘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많은 것을 남겼습니다. 그 중에서도 권위주의 타파는 으뜸으로 꼽힙니다. 정치인은, 대통령은 국민 위에 군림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그 자신이 몸으로 보여주었죠. 시민들과 소주 한 잔 기울일 수 있는 따뜻한 대통령. 연설에서 이 말이 나왔을 때 짜릿한 감동이 전해졌죠.
대통령의 눈높이는 국민 여러분의 눈높이와 같은 곳에 있게 될 것입니다. 경호원 한두 명을 데리고 남대문 시장에, 자갈치 시장에, 동성로에, 은행동에, 금남로에 찾아가서 서민 여러분과 소주잔 한 잔을 함께 기울일 줄 아는 따뜻한 대통령이 되고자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무게를 벗고 고향으로 돌아갔을 때 노무현 전 대통령은 기뻐하면서 명언을 남깁니다.
여러분, 제가 말 놓고 한마디 할까요? 아, 제가, 예, 제가 오늘 제가 딱 말 놓고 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 하겠습니다. 야, 기분 좋다!
이외에도 많은 명연설들이 있었습니다. 다 담지 못해서 아쉬운데요. 기회가 되면 또 다른 방식으로 명언 혹은 명연설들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알려진 대로 민주화 운동가, 노동운동가들을 변호하며 인권 변호사로 살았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 과정에서는 그가 직접 항쟁을 이끄는 주역으로 나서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랬겠죠. 노래도 많이 불렀습니다. 민중가요도 많이 불렀죠. 정치인으로 살아가면서도 대통령 후보 시절에도 대통령 시절에도 많이 불렀습니다. 이무리한 행진곡, 타는 목마름으로, 어머니 이런 노래들을 노무현 전 대통령이 부르는 영상이 많은데요. 그 중에 상록수는 추모곡으로 쓰였습니다. 이제 십 주기입니다. 십 년이 흘렀지만 그의 정치는 우리 정치에, 우리 사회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맘껏 부르다.